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번 주 월요일 묵상 본문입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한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베드로와 고넬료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순종의 또 다른 사람 사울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울은 스데반의 순교의 중심에 서 있었던 박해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는 그리스도를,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을 보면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여기에 사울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말씀입니다. 환상 가운데 만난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중심은 사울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울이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여전히 자신이 가진 종교적인 신념을 앞세우고 고집했다면 사울은 환상은 보았지만 여전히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또한 우리는 사울을 통해서 종교적인 신념과 믿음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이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고 스데반의 순교의 중심에 선 것은 그가 가진 종교적인 신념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23절 말씀을 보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다니, 그리고 29절에 보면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유대인들, 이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유는 믿음이 다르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가진 종교적인 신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라고 스스로를 말하면서 걸핏하면 다른 사람을 처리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죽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이유도 이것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다름으로 인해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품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겁니다.
왜 유대인들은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이렇게 흥분을 합니까? 자신들의 신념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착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말씀의 집행자로 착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과 맞지 않는 사람, 자신들의 생각과 다른 사람에 대해서 법 집행자를 자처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집행하는 집행자들이 아닙니다. 말씀의 집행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집행자로 자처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것입니다. 내 고집, 내 신념이 마치 온전한 신앙으로 생각하고 사는 것은 유대인들처럼 맞지 않으면 죽이려고 하는 모습까지 갈 수 있는 무섭고 위험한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꺾지 못하고 꺾지 않은 신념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내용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매일매일 점검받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 주관, 내 신념으로 믿는 신앙이 아니라 온전한 말씀에 합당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꺾어야 할 부분은 꺾고 내가 포기해야 될 부분은 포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쫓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의 순종함이 어떤 것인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주관, 내가 가진 신념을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라 할지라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그것을 버려야 한다면 버리고, 포기해야 된다면 포기하고, 바꿔야 한다면 바꿀 수 있는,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